빨리 한번 투자해봐. 어 씨발 뭐, 뭐야 닌자가 있네? 어 나도 비도살수 있긴 하다. 닌자 할까 야, 닌자? 나못 참아. 오호야야 <laughs> <laughs> 야, 뭐야 뭐, 야무져. 에 뭐야? 아, 빠르네? 야 닌자의 삶이다 닌자의 삶와야이 맞추기 어려울 것 같은데. 그러니까 <laughs> <laughs> 아니 이거 누가 맞아? 이거 날릴 때 총알 세발 맞으면 또 방. <웃음> <웃음> 닌자가 현실판 없는 이유이. 총 <laughs> 맞고 다 가버리거든 그냥. 어 가버리겠다. <laughs> 야씨발한 대도 한 대도 안 맞는데 군고 저기 있다 내 닌자가 먼저 보여줄게 어 보여줘 슉슉. 아니 한 발도 안 맞는데 닌자 오리와 닌자 오, 오! 소리야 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 슉슉 아씨발어야 닌자 맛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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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 야야 이 소리가 너무 맛있는데 아야이돈가스 뭐야 야 이거 무서워 먹겠나 저거 어오 어, 뭐야 <laughs> 내가 훔치고 있다 내가 닌자나 설명은 환불을 되나? <laughs> 이미 <웃음> 비도 사셨습니다 아 근데 비도 맛있는데? 왜 못쓰냐 맛있어 아니 나도 쓰긴 데 아니 너가 그 약간 말로 안 해서 그래 아, <laughs> 이렇게 <안> 하 <하면> 아, <laughs> 아, <laughs> 기술 이좀 말해야 더쓰는거어아예근못 먹어 뭐 어떻 아, <laughs> 아, 나... <못> <laughs> 우리 자와 칼의 싸움이라고? 내가 졌다 오예 이상한거한테 다 오케이 컴온 보이 너로와너 내가 죽여줄게 나이스 알겠다자 어디로 갈까 로 가자 예후후 오케이 캐시을게니도올 때까지 기다려야 될것 같은데 아니면 십초긴해 어, 한 대게 볼게. 아, 야, 이거 난방이다. 난방이다. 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 쇽. 진짜. 심다 심기드라. 나무님 마을. 이게 나. <laughs> 나무님 마을이 개웃기네. 아, 내가 죽었다. 아, 방금 한 방이 안 나네, 작은 놈도. 아, 자일로 뭐 오냐, 세군다. 아, 여기 이거. 모두 <laughs> 뭐. <로드> 멸망. 아, 니 근거 여기 끄나. 아니, 시 나무님 마을 멸망했다. 나와라. 음내맞는... 야르토! 닥스케 씨발 이 베르게이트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네아 끝났는데? 공폭 터져네 돈야 씨발 <laughs> 아, 또 3둥이야? 아... 난 찢어버릴 수 있어 자 각자 돈 벌어오시면 됩니다 어 누가 먹는다 애들 죽이면 돈 나오니까 어디냐? 이 뭐지 이 아, ㅅㄲ야 야 내가 5천 먹었어 5천을 먹었어 렛 런, 런, 렛 예금하러 간다 Money o my mind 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해했죠? 이렇게 돈을 아유. 먹고 나르면 됩니다 자 아, 닌자는 은밀하게 이동한다 어디가 임마 오야 하나 더 있는데? 어, 우쉣 닌자는 숨어서 대기한다 하아 <laughs> 쌉까지 조져버려 자 어우 ㅅ 닌자는 숨어서 대기한다. 이거 먹는 야. 새끼 있을까? 야미야미야미 <laughs> 사스케 <웃음> <웃음> 아니 선빵 치면 이기는데왜못 <laughs> 이겼지? 오 시발 나 스나이퍼예요. 어 꼈는데? 어 뭐야? 뭐지 윤성? 에 왕겜 뭐야? 꼈는데? 에네 내가 보여줄게 내가 보여줄게 봐봐 세례폭탄 <laughs> 세례폭탄 오 뭐야. 이거지!! 어, 야, 야, 뭐, 바뀌었는데? 어? 꼈다고 <웃음> 다시? <laughs> 아이새끼 뭐지? 됐다 어?! 아니 뭐지? 에이 뭐야!! 끼울 것도 없잖아! 끼울 <laughs> <뀌> 것도 없는데? 어라? <laughs> 응 버릴게 <laughs> 아니.. 나루토 계속 얘기하더니 시기봉진 당했네 그냥 F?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거 F로 누르는데 아직 기다려야 돼 돈 떨어질 거야, 아마. 아 어디로 째지? 어디로 갈까? D, D, D. D? D. D? 가자, D로 가자. 몇거 넣었어? 오케이, D 가는 중. 내가 업무할게. 네, 오케이. 넌, 넣는다. 어무좀 해줘. 야미! 나이트 야, 4천만 모으면 돼. 4천만 모으면 돼. 이제는 예금해서 기다리도록 되거든? 얘네들 이제 예금해야 돼서. 어, 이거 어떻게 넣냐? 그거 E, <laughs> E 누르면 될걸? E? 아, 잠 아, 뭐야, 먹혔어? 와, 너무 아까운데? 아, 아 너무 아깝다. 어, 아, 야, 진짜 게임 잘 나왔지 않냐, 진짜?